이번에 동차로 붙은 친구가 있어요. 제가 두 가지 케이스를 얘기해 볼게요. 이번에 동차로 붙은 친구 케이스가 둘이 있는데 첫 번째 케이스를 먼저 얘기한다면 예전에도 이런 케이스가 있어가지고 수업 시간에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동차인데 유예반 수업을 들은 거예요. 동차인데 유예반 수업을 들었어요. 이렇게 유예반 수업을 들어가지고 그냥 유예반 수업으로 따라가고 그 유예반 수업 중에 1차 보고 그 다음에 유예반 수업을 쭉 따라갔으니까 동차 준비가 좀 미리미리 좀 돼 있었잖아요. 그래가지고 동차가 된 친구가 있어요. 이번에도 있어요. 그 요 동차한 사람, 요 사람은 그냥 동차반 수업을 듣고 합격을 한 사람이 한 명 있어요. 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 중간에 수업 시간에 빠지는 걸 못 봤어요. 그리고 심지어는 문제풀이 할 때도 빠지는 걸 못 봤어요. 근데 그 친구가 말하는 게 뭐냐면 문제를 푸는데 이번 시험에 이렇게 문제가 딱 나오니까 점수를 확보해야 된다. 무조건 쉬운 것부터 무조건 풀 수 있는 거를 막 찾아내서 풀어야 된다. 풀어야 된다. 그 생각만 하고 문제를 푼 거예요. 그래서 46점 맞았나 뭐 아무튼 뭐 고득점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40대 중반 정도 맞아가지고 회계학 2부가.